Yeah? Hey, yellow? Hey, yes. Hey, black? Yeah, hey, black?
캐치 보고파.
빼빼로요?
국물이 끝내줘요.
노래가 끝내줘요.
감기 조심하세요.
감기에는 유행이 있어도 감기약엔 유행이 없습니다.
링링 하세요. 음악에는 유행이 있어도 링링에는 유행이.
여러분, <laughs> 여러분,
여러분 모두 링링하세요. 꼭이요.
노래가 장난이 아닌데?
ここからまあ14時間練習、そのスケジュールがあるんで、練習生の。なんでママにも連絡して、今日は返信できないよって。14時間友達にもね、ごめんねみんな。さらばだ、私の iPhone。
싫은 건 아니고 매력 있어.
I'm sexy 빠라빰빰 키치한 스타일은 더 Dance with me 따라딴따 남들의 시선 따윈 pass 상관없어 I don't care 좀 더 높이 change up 진짜로 walk me alone 자유로운 바람처럼 날 막을 순 없어.
진지.
날 감춰버린 shadow yeah yeah 또 괴롭히는 demon 왜 왜 계속 miracle miracle 속에서 눈을 뜨는데.
손을 다현 씨가 알려주세요, 이번에.
저요? 오.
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.
아니요. <laughs> 일단 오른손을 일단 이렇게 손톱을 자랑하듯이 이렇게 탁 놓고 왼손은 이제 이게 헤드셋을 끼는 거예요.
맞아요.
약간 음악을 듣는 거죠, 심취해서. 이렇게 자신에게 취해서 <laughs> 하고 이제 리듬을 필에 맡기면서.
잘하네.
これならダメです。
연희, 쥬리, 수윤, 윤경, 소희, 다현, 로켓펀치, 캐치 맘은 원래 로켓, 링링 맘이 켜지는 순간.
이쁜 척하네. 너무 뜨거워서 불리야 불리야 긴 여름부터 불이야 불이야 같은 juicy.
음방 1위요.
캐치 만나기.